삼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과서 십 쪽에 있는 어, 구슬비라는 노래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마 어, 많이 잘 알고 있는 노래일 거예요. 그래서 쉽게 잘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집에서 공부하는 친구들 모두 씩씩한 목소리로 함께 노래 불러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불러볼 노래는 구슬비라는 노래입니다. 어, 노래를 부르기 전에 선생님이 두 가지 영상을 보여줄 거예요. 하나는 지금 선생님 교실에 아무도 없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하거든요. 조용한데 지금 이 소리만 들려요. 무슨 소리일까요? 그렇죠. 탁, 탁 이렇게 움직이는 어, 시계 초침 소리가 지금 굉장히 크게 들리고 있어요. 조용한 교실이다 보니까 규칙적인 시계 초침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아마 이런 시계 여러분들 집에서도 볼 수 있겠죠. 어, 두 번째 영상은 혹시 여러분들 이거 봤는지 모르겠어요. 집에 있는 친구들은 아마 잘 없을 것 같고 뭐 피아노 학원이나 이런 음악과 관련된 곳에 가면 있는 건데 이렇게 막대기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음, 박자를 알려주는 그런 기계예요. 어, 이 기계의 이름은 메트로놈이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시계와 메트로놈 영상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두 물건의 공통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그렇죠. 시계가 초침이 탁, 탁 이렇게 안 움직이고 탁, 다다다닥 탁 이렇게 막 제 멋대로 움직이면 당연히 시간을 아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메트로놈이라는 이 물건도 마찬가지로 규칙적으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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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움직여야 되는데 지 멋대로 딱, 따다닥, 따다다다다닥 이렇게 움직여버리면 당연히 우리가 정확한 박자를 알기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두 물건의 공통점은 음, 정확하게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신체에도 그렇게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어요. 네, 어디일까요? 네, 맞아요. 우리 심장. 우리 사람의 심장이 굉장히 규칙적으로 둥둥 이렇게 뛰고 있어요. 물론 우리가 운동을 많이 하거나 그러면 좀 빨리 둥둥둥둥 뛸 때도 있겠죠. 늘, 어, 손목 안쪽에 보시면 혈관이 이렇게 지나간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 우리 손가락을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이렇게 탁 대고 있으면 음, 손끝에 심장이 뛰는 것이 느껴져요. 우리가 이것을 맥박이라고 해요. 여기 손목 안, 선생님이 지금 왼손이거든요. 엄지손가락이 있는 손목 안쪽 요쯤이에요. 요쯤에 손가락을 이렇게 탁 대고 있으면 네, 손끝에 심장이 이게 규칙적으로 뛰고 있구나 하는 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어, 선생님이 지금 갑자기 이렇게 시계 얘기, 메트로놈 얘기, 또 심장 박동 얘기를 꺼내는 이유는 어, 여기 선생님이 말한 것들이 모두 다 음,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거라는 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우리 음악에서도 규칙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있죠. 우리가 이것을 박자 또는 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학교종이 노래를 부를 때 학교종이 땡땡땡 이렇게 선생님이 규칙적으로 일정 박을 치면서 손뼉을 이렇게 치잖아요. 학교종이 땡땡 이렇게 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 뭐가 있을까? 노는 게 제일 좋아 <laughs> 친구들 모여라 할 때도 박자에 맞게 우리가 박수를 이렇게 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구슬비란 노래를 함께 불러볼 텐데 이 노래를 부를 때도 박자에 맞게 어, 우리가 일정 박에 맞게 노래 부르는 연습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악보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이 어떤 곡인지 한번 봐야겠지요. 먼저 이 노래의 제목은 구슬비입니다. 여러분들 비 오는 날 좋아해요? 선생님은 비 오는 날을 어릴 때 되게 안 좋아했는데 어, 또 시간이 지나니까 비가 또 시원하게 오는 날 되게 좋더라고요. 비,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작사, 작곡이란 말이 있네요. 작사는 음, 노랫말을 지으신 분, 노래 가사, 송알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 이 가사를 쓰신 분을 작사가라고 해요. 음, 권오순 선생님께서 지으셨네요. 작곡은 뭐겠어요? 곡, 노래에 음을 붙이신 분들, 음을 붙이신 분을 작곡가라고 얘기를 해요. 안병원 선생님이 지으신 노래입니다. 왼쪽 위에 보면 보통 빠르게, 너무 빠르게 부르지 말란 얘기네요. 어, 그리고 지난 시간에 선생님하고 잠깐 얘기했던 음, 높은 음 자리표가 이렇게 나와 있고, 팔 분음표도 보이고 뭐 사 분음표도 보이고 이 분음표도 보이고 이렇게 길이에 따라서 음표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 앞에 보시면 지금 어, 숫자 사, 이 이렇게 지금 있어요. 사, 이가 있는데 어, 수학 시간에 이렇게 숫자가 위아래로 되어 있는 숫자를 배워요. 분수라고 하는데 어, 여기 악보에도 이렇게 위아래로 되어 있으니까 얘도 분수인가요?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이 사분의 이는 분수랑은 전혀 관계가 없고 어, 어떻게 읽냐 그러면 사분의 이 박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를 우리가 어, 박자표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도 책에다가 박자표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오늘 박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오죠. 사분의 이 박자라는 뜻이 무엇이냐면요. 악보에서 지금 송알 송알 다음에 이렇게 선이 하나 그어져 있어요. 쌀이 잎에 다음에 선이 그어져 있고 은구 다음에 선이 있고 슬 뒤에 마지막 선이 이렇게 있지요. 이렇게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렇게 구역, 여기 요렇게, 여기 요까지, 여기 요렇게를 어, 우리 음악에서는 마디라고 부릅니다. 어, 대나무에 마디가 있고 손가락에도 마디가 있죠. 이렇게 나누어져 있잖아요. 한 마디 안에 두 박자, 박자가 두 번 있다는 거예요. 박수를 한 번, 두 번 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뭘 기준으로 하냐 그러면 앞에 있는 사 분. 자, 음악에서 사 분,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그 시간 아니고 지난번에 우리 음표 하나 배웠어요. 사 분 음표 기억나세요? 이렇게 머리는 까맣고 기둥 하나 있는 거. 이 사 분 음표를 한 박으로 해서 요게 한 마디에 두 개가 들어있다. 이것을 우리가 사분의 이 박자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은구 할 때 은 사분음표, 구 사분음표 딱 두 개 들어있죠. 한 마디 안에. 그러면 이 구슬비란 노래를 함께 들어보면서 한 마디 안에 박수를 두 번 칠 수 있는지 한번 노래를 들어보면 좋겠습니다. 노래 들어볼게요.
송알송알 쌀이 빼은 구슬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 대롱대롱 풀잎마다 총총 방구 듣는 꽃잎마다 송송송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달빛 새는 창문가에 두라고 포슬포슬 구슬 비는 종이 예쁜 구슬 맺히면서 솔솔솔.
네, 잘 들어보았죠? 어, 많이 알고 있던 노래라 어렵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과 같이, 어, 일정 박에 맞추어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사분의 이 박자라고 했으니까 한 마디 안에 박수를 두 번 이렇게 친다고 생각을 하면 좋겠죠. 그럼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송알송알 쌀이 빼은 구슬 조롱조롱 거미줄에 옥구슬 대롱대롱 풀잎마다 총총 방구 듣는 꽃잎마다 송송송 고이고이 오색실에 꿰어서 달빛 새는 창문가에 두라고 포슬포슬 구슬 비는 종이 예쁜 구슬 맺히면서 솔솔솔.
자, 요렇게 우리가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다 보면 음, 어, 어떤 노랫말은 박수 한 번 칠 때 두 글자가 나오기도 하고, 어떤 노랫말은 박수 한 번에 한 글자씩 나오기도 하고, 어떤 노랫말은 손뼉을 두 번 치는 동안 한 글자만 이렇게 길게 쭉 얘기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음악에서는 모든 노랫말이 똑같은 길이로 연주되는 것이 아니죠. 어떤 노랫말은 짧게 다다다다다다다 가기도 하고, 어떤 노랫말은 적당한 속도로, 어떤 노랫말은 길게 가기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하고 한번 긴 소리, 중간 소리, 짧은 소리를 색깔로 한번 표시해 보겠습니다. 색깔 있는 펜을 들고 한번 교과서에 표시를 해볼게요. 선생님하고 첫 줄을 같이 한번 해보고 두, 어, 그 다음 세 줄은 여러분들이 영상을 멈춘 다음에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우리 박수를 치는 곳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송알, 송알, 쌀이, 잎에 이렇게 송에 한 번, 송에 한 번, 이렇게 총 두 번, 싸 할 때 한 번, 잎에 한 번, 은에 한 번, 구에 한 번, 슬에 한 번, 여기도 한 번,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박수 한 번 칠 때 두 개가 나오는 여기가 짧은 소리죠. 짧은 소리 노란색으로 요렇게, 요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뒤에 송알도 짧은 소리, 여기도 두 번 나오니까 짧은 소리, 여기도 짧은 소리. 은, 구 할 때는 은 할 때 박수 한 번, 구 할 때 한 번이잖아. 은, 구, 슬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여기는 무슨 소리일까요? 음, 중간 소리니까 파란색, 파란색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슬은 우리가 박수 두 번 치는 동안 슬만 길게 얘기하죠. 여기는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네요. 자, 아래쪽에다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 영상 멈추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했나요? 그러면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 음, 두 번째 줄은 지금 위에 첫 번째 줄과 길이가 똑같죠. 똑같기 때문에 요거는 넘어가고, 세 번째 줄 한번 볼까요? 대롱 대롱 한번 박수 칠 때 대롱 두 번 나오니까 여기 짧은 거 네 개. 풀은 조금 길긴 한데 풀 글자가 꽉 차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좀 긴 소리긴 한데 이 파랑과 빨강의 중간쯤 돼요. 그래서 이거는 표시 안 해도 되고, 굳이 하고 싶은 친구들은 뭐 빨강, 파랑 중간에 한 보라색 정도 <laughs> 하면 되겠죠. 잎 할 땐 짧은 거, 마다 짧은 거, 총, 총 할 때 한 번 치잖아요. 마다 총, 총이니까 여기는 파란색, 끝에 긴 거는 빨간색, 이렇게 조금 길게 적어줄게요. 다음에 네 번째 줄은 첫 번째, 두 번째 줄과, 어, 음표가 똑같으니까 똑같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긴 소리, 짧은 소리 색깔 표시하기를 네, 모두 잘 마쳤으면 이번에는 신체 활동을 하면서 함께 노래를 불러볼 거예요. 뭐 몸을 많이 움직일 건 아니고 무릎 박자 그리고 뭐 손뼉 또는 층간소음에 신경을 좀 덜 써도 되는 친구들이라면 어, 무릎 박자 대신에 발로 쿵 이렇게 발을 굴러서 해도 괜찮습니다. 여기 교과서를 보면 어, 셈여림에 맞는이라는 말이 보여요. 셈여림은 어떤 뜻일까요? 음, 셈여림이라는 거는 좀 세게 하고 여리게 하고 소리를 뭐 강하게 그리고 약하게 그런 거 셈여림이라고 얘기하는데, 음악에서는 모든 박을 다 세게 하거나 모든 박을 다 여리게 하거나 그러면 굉장히 음악이 좀 재미가 없겠지, 그지? 좀 너무 시끄럽거나 너무 조용하거나 그럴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 음악에서 이 센 박과 여린 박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오늘 배운 이 사분의 이 박자에서는 강약, 강약, 강약 이런 식으로 센 박, 여린 박이 규칙적으로 되풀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이 강약 표현을 하면서 노래를 불러볼게요. 무릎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손뼉 치고 송알 송알 쌀이 잎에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더 강함을 표현하고 싶으면 무릎 치기 대신에 소리 들리나요? 발구르기를 하고 박수를 치고 쿵짝 쿵짝 송알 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이런 식으로 노래를 한번 불러볼 거예요. 이번에 선생님이 어, 노래 반주를 틀어줄게요. 노래 반주에 맞춰서 여러분들 함께 강약 어, 무릎 손뼉을 치면서 함께 노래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혼자 영상 보고 있는 친구들 그냥 듣고만 있지 말고 몸을 꼭 움직이면서 노래 함께 불러보시고요. 뭐 씩씩하게 불러주세요. 알겠죠? 자, 우리 친구들, 네, 무릎 박자, 손뼉 치면서 두 박자의 셈여림에 맞게 노래를 잘 불러보았죠? 우리 마지막으로 노래를 어떻게 하면 잘 부를 수 있을지, 노래 부를 때 바른 자세에 대해서 한번 배우고 노래 함께 부르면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할 거예요. 노래 부를 때 우리가 서서 부르거나 앉아서 부르겠죠. 어, 물론 뭐 누워서 부르는 친구도 가끔씩 있겠죠. 잠자기 전에. 서서 부를 때는 이렇게 등을 바르게 펴고 어깨에 너무 힘을 주거나 이렇게 막 이렇게 되면 굉장히 노래 부르기가 부자연스러워요. 어깨에 힘 빼고 가슴을 활짝 펴고 나 노래를 합니다. 이렇게 구부러져서 이렇게 하거나 뭐 다리를 삐딱하게 이렇게 몸을 꼬면서 노래를 하게 되면 노래를 부를 때 사용하는 우리 몸의 근육들이 제대로 작동을 할 수가 없어요. 호흡도 중요하고 소리를 정확한 발음으로 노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잘하기 위해서는 책에 나온 것처럼 등을 펴고 어깨 힘 펴고 가슴 펴고 팔은 자연스럽게 내려주세요. 몸에 조금 힘을 너무 꽉 주고 있지 말고 어깨 스트레칭도 좀 하고 이렇게 쭉 펴고 네, 팔도 돌리고 이렇게 돌려보면서 좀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서 몸을 편안하게 한 다음에 서서 노래를 부르면 참 좋아요. 근데 이렇게 몸을 빌빌 꼬고 이렇게 쭉 쭈그리고 앉아서 또는 뭐 다리를 꼬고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되면 음, 호흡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예쁜 목소리를 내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책에 있는 그림 잘 보시고요. 지금 책에는 설명이 안 돼 있지만 이 친구가 지금 굉장히 입을 크게 쩍 벌리고 있죠. 네, 송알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이렇게 뭐 속삭이듯이 하는 게 아니라 송알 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이렇게 발음을 하나하나 정확하게 해주는 것도 네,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아마 지금 친구들은 대부분 앉아서 노래를 부르겠죠. 그러면 책을 이렇게 딱 들고 네, 불러보면 좋겠어요. 책을 내려놓고 불면 이렇게 고개가 숙여지겠지. 그러면 호흡을 제대로 할 수가 없으니까요. 등을 의자에 탁 붙이고 이렇게 기대서 노래 부르는 것도 호흡할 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그래서 등은 살짝 떼고 허리를 펴고 배에 힘을 살짝 주고 책을 이렇게 들고 노래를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바른 자세로 노래 한번 불러보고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쳐볼게요. 어, 선생님이 반주 음악 틀어줄 테니까 바른 자세로 한번 앉아서 씩씩한 목소리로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구슬비라는 노래 함께 불러보았습니다. 어, 노래가 굉장히 참 밝고 신나는 또 사분의 이 박자의 그런 곡이었고요. 우리 구슬비라는 노래를 통해서 총 우리 네 가지에 대해서 함께 얘기 나눴어요. 어, 첫 번째는 시계 초침 움직이는 거, 메트로놈이 까딱까딱 하는 거, 우리 몸에 심장이 뛰는 거, 여기를 맥박이라고 하죠. 규칙적인 일정 박이 있다는 거. 그래서 송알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같이 불러보았고요. 그 다음에는 송알송알 한 번 칠 때 두 개씩 얘기하는 짧은 소리, 은구 이런 것처럼 한 번 칠 때 한 번만 얘기하는 중간 길이의 소리, 슬 두 번 칠 때 하나 쭉 길게 얘기하는 어, 긴 소리, 이렇게 음표의 길이에 대해서도 함께 얘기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분의 이 박자에 맞는 셈여림, 강약, 강약 이게 반복된다 그랬죠. 그래서 무릎, 손뼉, 무릎, 손뼉, 송알, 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요 셈여림을 배웠고요. 마지막으로 노래 부를 때 바른 자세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어, 선생님이 알려준 것들 뭐 잘, 어, 잘 기억하면 물론 좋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어, 비가 오는 날이면 밖에서 이렇게 비가 오는 걸 보면서 또는 뭐 풀잎에 맺혀있는 뭐 물방울들을 보면서 오늘 배웠던 노래를 그냥 흥얼흥얼 뭐 송알송알 쌀이 잎에 은구슬 이렇게 불러준다면 이 음악 시간을 제대로 잘 보낸 것이라 생각을 해요. 함께 노래하고 또 음악에 대해서 배워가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어, 오늘 하루도 음악과 함께 즐겁고 신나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